우리 예배와 우리 심령을 받아 주시옵소서. 준비하여 드려진 모든 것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마음이 담기고 준비가 되어 있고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돌보는 삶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돌보는 삶에 대하여 같이 한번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한 절씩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같이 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웬일이쇼.
God is good all the time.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돌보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돌보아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권사님께서 주성교회에 오면 여러 가지 새로운 단어가 있는데 습관이라고 하는 단어도 새롭고 큐티라고 하는 단어도 새롭고 그리고 돌봄이라는 단어도 참 새롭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랜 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아, 돌봄에 대해서 이런 말이 있구나 라고 하는, 저 또한 우리 권사님이 놀랬던 것처럼 학교에서 교수님이 우리에게 도전을 던지셨어요. 여러분, 제자 훈련이 무엇입니까? 물어보더라고요. 제자 훈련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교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제자 훈련은 돌봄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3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했었던 일이 뭐죠? 예, 제자들을 돌보아 주신 거죠. 그의 모든 부분들, 영적인 부분들, 육적인 부분들, 그리고 사역적인 부분들까지도 일일이 다 돌보아 주시고 챙겨주셔서 나중에 철이 나고 난 다음에 그 예수님이 하신 일들, 그보다 더 큰 일도 그 일을 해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돌봄의 역사가 그들로 하여금 사역을 멋지게 감당하게 했고 구원을 이루는 놀라운 일을 행하게 되어진 거죠. 그렇다고 보면 돌봄이라고 하는 사실은 진정한 제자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집사님 안 넘어갑니다. 예. 제자 훈련은 돌보는 삶의 훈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훈련은요, 습관을 만들어서 바로 전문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훈련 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훈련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습관을 만들어 가지고 그 분야만큼은 전문인이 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자로 만드셨다고 했어요. 우리가 세상을 만들고 오늘 사람을 만들고 오늘 이 땅 우리가 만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존재는 다스리는 존재예요. 그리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시고 너희들은 이 땅의 등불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돌봄의 분야만큼은 우리가 전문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돌보는 일에 있어서는 정말 전문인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요, 장로들에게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장로들이요, 지도자들이요, 당신은 이렇게 돌보는 자가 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들은 예수님의 고난의 증인이다. 오늘 너희들은 예수님의 고난의 증인이기 때문에 오늘 양의 무리들을 돌볼 때 어떻게? 억지로 하지 말라. 어떻게 해요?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마음으로 하지 말라. 그리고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라.
세 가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억지로 하지 말라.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마음으로 하지 말라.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라. 요즘 많은 분들이 교회를 주식회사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여러분, 일부 큰 대형 교회를 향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대부분의 교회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면 목사가 다 가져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 가져가지 않습니다. 다 가져갈 수도 없고 내놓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오늘 대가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하는 것입니다.
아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주장하는 자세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는 자원하는 기쁜 마음으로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항상 좋은 모델이 되라고, 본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서 정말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정말 아주 당연한 말이고 지극히 당연한 말이고 정말 당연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돌보는 것이 왜 잘 안 될까라고 하는 거죠. 참 잘 안 됩니다. 왜 그리 돌봄이 잘 안 될까요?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살기 때문에 오늘 이 돌봄이 안 되는 거예요. 돌봄의 시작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기 때문에 돌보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이 없는 거죠. 그 생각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돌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죠. 내가 돌려고 하니까 뭐가 돼요? 한계점이 생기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려니까 내 힘에 한계가 생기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하려고 하니까 내 능력에 한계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아무리 책임을 가지고 하려고 해도 책임에 한계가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을 보니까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면에서 오늘 성경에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예수님의 고난의 증인이기 때문에 돌보는 자라고 되라고 했지, 오늘 그것을 떠나서 돌보는 자라가 되라고 한 것이 아니에요. 진정한 돌봄은 시작 자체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기 때문에 돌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세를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3장 9절 말씀 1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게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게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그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딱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모세 너를 바로에게 보낼 거다. 그리고 모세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가 내게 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모세를 찍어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모세가 대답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누굽니까? 내가 누군지 자기를 돌아보는 거죠. 내가 누굽니까? 나는 연약한 자이지 않습니까? 나는 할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거 하나님 잘 아시잖아요. 나는 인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을 난 못해요.
난 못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에 대해서 어떻게 난 못해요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내 부족함을 이야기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아멘하고 무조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제가 얼마나 부족한데요. 제가 얼마나 연약한데요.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부분이 확실하다고 하면 내가 아무리 부족하고 못나도 아멘! 하나님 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지극히 당연한 것처럼 난 못해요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왜? 자기를 보니까 할 수 없겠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되게 싫어합니다. 또 있어요. 성경에 그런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광야에 나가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어요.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이야기합니다. 야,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게 하겠느냐 그랬어요. 빌립이 말합니다. 빌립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거든요. 아주 샤프한 사람이에요. 빌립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사람이 너무 많아요. 돈이 있잖아요. 200데나리온이 있다 할지라도 다 먹일 수가 없어요. 예수님 안 돼요. 예수님 못해요. 예수님 이거 할 수 없어요. 오늘 누가 누구에게 하는 말이에요?
빌립이 예수님에게 예수님 할 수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숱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던 그 빌립, 자기 생각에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네요. 그러나 참 부족하고 못나고 연약한 안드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어린아이 점심 도시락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가 있는데요. 주님께서 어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이시면 어떻게 할 수 있을 거예요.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계시니까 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게 기적의 공식이에요. 오늘 내가 있고 오늘 내 안에 예수님이 함께 계시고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한다고 하면 할 수 있는 거죠.
아멘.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장 좋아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 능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시키는 모든 일에 대해서 I can do in Jesus Christ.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고백으로 어떤 일이든 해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돌봄은 내가 할 줄 알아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돌봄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한 것입니다. 돌봄은요, 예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나에게 맡기신 일인 것입니다. 사심 없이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 생각하고 기회가 주어졌을 때 누구든지 상대의 필요를 따라 돌보는 것입니다. 지나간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돌봄의 삶을 실천할 때 하나같이 동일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 특징이 뭘까요? 자신의 상황을 보고 돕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에스더 집사님이 새벽 기도 오셔서 자신의 아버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아버지 선교사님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아버지 선교사님은 자기가 얼마를 가지고 있는 줄을 모른대요. 돕고 본다는 거예요. 섬기고 본다는 거죠. 그래서 늘 긴장하는 것이 이제 아내라고 하는 거죠. 한 번씩 저희 아내도 당신이 제일 불쌍하고 당신이 제일 가난한데 제발 그러지 말래요. 저는 항상 부자예요. 내 아버지가 하나님이니까 항상 부자예요. 쓰고 보는 거죠.
쓰고 보면요, 다 나와요. 아내의 주머니에서 다 나와요. 나와요. 저는 나와요. 저 친구는요, 장모님한테서 교육을 잘 받아가지고요, 항상 딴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요, 담대하게 사용해요. 그게 하나님의 주머니라고 생각하고, 결국 내 돈 안 되거든요. 그것도 내 돈 안 돼요. 무조건 쓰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나와요. 여러분, 그것도 믿음이에요. 아내한테 나오리라 생각하는 것도 믿음이에요. 어떻게 하든지 좋은 일, 선한 일 있으면 여러분 쓰고 봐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돌봄의 삶을 실천할 때 계산대고 돌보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성경에 보면 계산대 가지고 내가 얼마를 하겠다, 그런 사람 없어요. 하나님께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자신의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을 보지 않고 도왔다는 것이 그 사람들의 다 특징이에요. 여러분, 대책 없이 살 사람은 안 됩니다. 그러나 선한 기회가 주어졌을 때는 그걸 놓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아멘.
여러분, 대책 없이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선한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 선한 기회를 놓치는 인생은 더더욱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 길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모든 것을 다 잊어버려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여러분, 90세 아마 보셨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보시면서 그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가 어떻게 돌봐야 되는지, 누구의 돌봄 때문에 우리가 돌볼 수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Now this is beautiful.
Hey, can you tell me what your address is?
What my address is?
Mm-hmm.
I don't know.
Okay. What color shirt did you have on yesterday?
I don't know.
What did you have for lunch today?
Food. Good food.
All right. So who is Linda? Do you know Linda? What about Paul?
Paul?
Paul. All right. Who is Jesus?
There you go.
Well, Jesus is the one that saved me
아멘.
and lives in my heart
Amen.
and will take me home.
Glory to God.
Quite amazing.
I love him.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들도 못 알아보고 딸도 못 알아보고 자기가 입고 있는 그 파란색 옷도 못 알아보고 아는 게 nothing, 아는 게 없어요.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꼭 고백할 때 He's my Savior. 그가 나를 고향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는 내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치매가 걸려도 잊지 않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오늘 우리가 남을 돌볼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돌볼 수 있는 거죠. 내가 돌보려고 하면 아까워서 못 돌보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돌보시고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웃을 돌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돌보는 일에 전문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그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너희들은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게 되어질 것이다. 젊은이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라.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우리 6절 7절 같이 한번 읽기 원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남을 돌보아야 되는 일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요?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한번 살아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니, 살아내어야 할 것입니다. 돌보는 사람은 어떻게, 삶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오늘 성경이 주신 인생의 정답입니다. 구원받은 예수님의 고난의 증인으로서 이웃을 돌볼 때 억지로 하지 말고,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마음으로 하지 말고, 주장하는 자세로도 하지 말고, 자원하는 기쁨으로, 그리고 항상 본이 되는 삶의 모델로 여러분 돌보는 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내 사랑하는 태정아, 그리고 자녀라, 돌보는 일이 고난일 수 있다. 왜냐고 하면 너희들은 예수님의 고난의 증인이라고 이야기했지 않냐. 돌보는 일이 기쁘고 즐겁지만 않을 거다. 돌보는 일이 고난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나 그 길이 구원을 이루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었듯이 그 은혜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으로서 여러분 할 수 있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남는 것 갖고 섬기는 게 아니라 그냥 섬기고 기회가 주어지면 바로 섬겨서 하나님께서 풍성케 해주시는 날마다의 기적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돌봄의 전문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그들이 고난을 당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우면, 또 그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 일을 잠깐 지나가는 그 일을 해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 속에서 힘주는 말씀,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2000년 전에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하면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지적했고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너는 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지만 모세는 못한다고 했습니다. 빌립도 마찬가지입니다. 난 못해요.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다니까요. 그러나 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돌렸던 안드레는 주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병이어가 있는데요. 애기 도시락 하나 있는데요. 주님이 계시니까 할 수 있지 않나요? 하나님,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이 오병이어밖에 되지 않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에 우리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베풀고 섬기고 돌보는 아름다운 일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리기를 원하고요.
예물을 하고 찬양을 하면
찬양할 때 예물을 받으세요. 자, 일단 나오세요. 네, 예물은 우리 신종수 집사님이 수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김성훈 집사님은 물부터 끓일 준비를 좀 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찬송가 제가 찬송가 갖다 드릴게요.
남인적 집사님은 나오시면 안 됩니다. 운영위원회
help. 남집사님 help.
남 집사님 help가 나가서 김성훈 집사님 따로 나가서.
찬송가를 어떻게 아니
목사님 몇 인분 기대해야 됩니까? 밤에 몇 개?
알아서 하시죠.
알았어.
7개.
7개.
네, 충분합니다.
예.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아멘.